근데 이제 그런 거는 가능해요.
예.
그러니까 이게 직업을 없애지는, 없어지는 직업들만 이야기하는데 사실은 이 인공지능으로 인해서 새로운 직업들이 생겨날 수도 있어요.
그렇죠.
그거를, 그거는 조금 우리가 간과하는 부분들도 있고, 예를 들면 포토샵이 처음 나왔을 때 원래 그냥 사진만 찍는 사람들은 되게 이거를 극혐했다고 하더라고요. 근데 이제 후 보정이라는 새로운 <laughs> 분야가 나타나 버린 거거든요. 그러니까 존재 그 사진을 그냥 있는 그대로 내가 뭐 노출을 얼마나 할지 광원을 어디서 쏠지 원래는 그거를 고민하는 게 사진 작가들의 일이었는데 이 이후에는 사진이 기존에 존재하는 그 현실의 것만을 담아내는 게 아니라 그거를 후 보정으로 어떻게 느낌을 또 바꿀 것인가, 이런 어떤 사람들의 업무 자체가 어- 약간 어, 판이 바뀌었다고 해야 될까요? 업무라는 방식이 바뀐 것처럼 저는 이제 사람들이 업무를 하는 아예 틀 자체가 바뀔 수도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좀 해보긴 해요.
어.
근데 그거를 지금 예상하기는 조금 어려운 부분들도 있어요. 예를 들면 우리 이십 년 전에 인스타그램 인플루언서나 유튜브 인플, 유튜버라는 게 직업이 될 수 있을 거라고 생각했을까요?
아, 말도 안 됐죠.
유튜버가 처음 출시되거나 인스타그램이 처음 출시됐을 때 혹은 뭐 일 년, 이 년 이, 이후에도 사람들이 저는 그 생각을 못했을 거라고 생각하거든요. 그러니까 새로운 플랫폼이나 새로운 기술들은 새로운 직업들을 만들어내요. 근데 그거를 지금 극초기에, 아직도 저는 인공지능이 초기라고 생각하는데 초기인 입장에서는 사실 새로운 직업을 예상하기는 너무 힘들지만 새로운 직업들이 분명히 나타날 거라고 저는 생각은 해요.